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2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자가진 성경으로는 신약 2면이 됩니다. 같이 하신 줄 알고 마태복음 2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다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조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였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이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마태복음 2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해 가지고 오늘 하루 살아가실 은혜를 함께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먼저 기도의 제목은 하나님보다 내가 앞서지 않게 하소서. 본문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이제 동방 박사가 나옵니다. 우리는 옛날부터 배워서 동방 박사 세 사람이라고 자동적으로 생각하게 되지만 세 명이라는 증거는 없습니다. 그냥 예수님께 드렸던 예물이 세 종류니까 세 사람이겠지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정확히는 원래 세 사람보다는 많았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페르시아, 그 지역, 바벨론 그쪽에서 별을 관측하고 있던 그런 점성술사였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그들도 그 지역에 누가 영향력을 끼쳤습니까? 다니엘이 그들 가운데 유명한 사람으로서 그 지역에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으로서 유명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다니엘의 그때 바벨론 포로기 때 남아있었던 그 사람들의 유대적 신앙을 가지지 않았을까라는 막 추측도 어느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뭐 그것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으니까 알 수가 없고, 아무튼 로마의 영향권 밖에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별을 보고 이곳까지 찾아오려면 국경을 넘어야 해요. 적대 로마와 이 세력이 지금 적대적 관계에 있기 때문에 소수의 병력, 소수의 인원으로 이것을 넘어가기에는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아마 제법 규모가 있는 그런 사절단 비슷한 사람들이 이제 자신이 있던 그 바벨론, 페르시아 그쪽 지역에서 출발을 해서 이제 왕으로 나신 이니까 당연히 거기 예루살렘의 왕궁에 계시겠지라고 판단하고 예루살렘으로 바로 들어간 겁니다. 근데 예루살렘에 왕으로 나신 이가 계셨습니까? 안 계셨습니다. 그들이 지금까지 뭘 보고 여기까지 왔었습니까? 별을 보고 왔지 않습니까? 근데 그들은 오다 보니까 당연히 왕은 예루살렘의 왕궁에 계시겠지, 이 생각을 하고 잘 오다가 마지막에 별을 보지 않고 자신의 판단대로 예루살렘에 들어간 겁니다. 원래 예루살렘하고 베들레헴하고 차이가 얼마 안 나요. 한 시간, 한 시간에서 3시간 그 사이에 오고 갈 수 있는 그런 짧은 거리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판단을 한 거예요. 아, 베들레헴이란 작은 촌동네, 그 작은 동네가 아니라 왕궁에서 나시겠구나. 그래서 별을 보지 않고 자신의 판단을 믿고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시니까 예루살렘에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왕궁으로 들어간 겁니다. 그렇듯 우리는 우리의 판단과 우리의 경험을 추구할 때 우리는 잘못된 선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동방 박사들이 그러한 잘못된 선택 때문에 어떤 비극들이 일어납니까? 베들레헴에서 2세 이하의 아이들이 다 살육을 당하는 그런 슬픔의 역사가 일어난 것 아닙니까? 오늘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체험, 우리의 전통적으로 주님께서 이렇게 응답하시더라, 이런 모든 것들 하나님보다 앞서 우리가 앞세우는 그런 모든 것들을 일단 내려놓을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보다 앞서는 것은 죄입니다. 비록 그것이 하나님의 뜻하고 같이 갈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맞다고 할지라도 하나님보다 앞서서는 안 됩니다. 방향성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타이밍도 더 중요합니다. 내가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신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예수를 맞을 준비가 되어 있게 하소서. 본문 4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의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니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마리 박사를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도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그 소동이 일어나고 이 헤롯 대왕, Herod the Great, 성전을 건축하기로 하라고 명령한 그 헤롯 대왕입니다. 예수님하고 직접적으로 만났던 그 헤롯 왕은 이 헤롯 대왕의 손자입니다. 30년의 시간의 간극이 있으니까. 아무튼 그가 원래 정통 유대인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그가 정치로 이렇게 아부와 아첨과 뇌물과 그런 것들로 권력을 잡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권력의 욕심, 그리고 누가 내 권력을 빼앗을 줄 모른다는 그런 불안감 가운데 살았던 사람이 이 헤롯 대왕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원래 본처도 죽여버리고 그 본처가 낳은 아들들도 내 왕위를 탐할 줄 모른다 하면서 죽여버렸던 사람이 바로 이 헤롯 대왕입니다. 헤롯 대왕은 유대인의 왕이 어디서 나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금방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불러서 유대인으로 왕에 오러 오시는 자가 어디서 나겠느냐? 베들레헴에 나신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구보다 먼저 주님의 오심을 맞이할 준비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그 동방의 박사들은 별을 보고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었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발견할 수 있을 준비가 하나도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누구보다 준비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도 있었고 확실한 증거들과 약속들이 있었지만 그들은 메시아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권력에 취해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주권을 지키는데 혈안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왕으로 오신 분을 맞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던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왕으로 오신 그분을 우리의 마음속에 맞을 준비를 하고 살아가야 됩니다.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모실 준비를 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거룩한 신부같이 살아가야 됩니다. 준비되어 있습니까? 깨어 있습니까? 그때와 그 시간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받은 것은 무엇입니까? 반드시 오신다. 준비되어 있으라. 그 메시지 아니었습니까? 우리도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신랑으로 오실 그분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왕궁에서 율법도 있었고 대제사장도 있었고 이 말씀에 정통한 사람들, 그 모든 사람들도 예수님 오신 몰랐습니다. 맞을 준비 안 돼 있었습니다. 우리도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 교회를 다니면서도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맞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우리는 그 어리석은 다섯 처녀처럼 문 밖에 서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의 주께서 언제 어떤 모습으로 오시든지 우리가 기뻐하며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하며 두 팔 벌려 맞이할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신부의 모습으로 거룩하게 우리를 준비하고 있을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기도 제목은 합당한 예물을 올려드리게 하소서. 본문 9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가 있는 곳에 곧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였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이제 베들레헴에 계신다 하는 얘기를 듣고 이제 낮에 왕궁에 찾아갔다가 밤에 나와보니까 그 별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 집에 머물러 있는 것을 보고 그 집에 들어갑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 말구유, 그 마구간 거기를 생각하고 거기 가셨을 거다. 아예 지금 나으셔가지고 핏덩이인 그 상황 가운데 동방박사들이 도착했을 거다라고 예상은 하지만 그렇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헤롯 왕이 이 2살 이후에 있는 아래 애들은 다 죽여버렸기 때문에 아마 예수님이 거의 한두 살쯤 되고 있었을 때 그때 예수님을 만나지 않았을까라고 학자들이 그렇게 추측합니다. 그들이 그때 예수를 만나서 무엇을 드립니까? 황금과 유향과 몰약, 이것을 올려드립니다. 이것이 무엇을 상징합니까? 황금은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유향은 제사장으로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몰약은 그가 받을 고난을 상징하고 있었습니다. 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행하실 일들에 대해서 예언적으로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받으실 만한 예물이란 겁니다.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의 죄를 다 구원하실 뿐이다, 이렇게 알고 그것들을 준비한 거라고는 생각되지 않습니다. 그냥 주님 마음 주시는 대로 준비하다 보니 그렇게 된 겁니다. 주님께서 사인을 주시고 이것을 준비해야 되겠다 마음을 주셔서 하다 보니 그래 된 겁니다. 중요한 것은 뭐다? 우리가 주님께 주님의 받으실 만한 예물을 올려드리고 있느냐, 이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전부를 받기를 원하십니다. 사도행전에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그 이야기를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바나바가 자신의 모든 것들을 다 팔아서 제자들의, 사도들의 발 앞에 놓으니까 사람들이 막 박수 쳐주고 칭찬해 주니까 우리도 저거 한번 받아보자 하면서 밭을 팝니다. 그런데 다 내기에 아까운 겁니다. 전부를 드려야 하지만 얼마를 감추고 전부인 것처럼 베드로에게 내어놓습니다.
근데 그것이 하나님 받으시기에 합당한 예물이 아니었던 겁니다. 이게 다 전부냐? 액수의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라 그들의 중심이 어디에 있었느냐, 이것을 하나님께서 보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든 기도를 올려드리든 우리의 삶을 드리든 하나님은 우리의 전부를 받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중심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냥 접선하듯이, 그냥 드려드리듯이 그렇게 올려지는 예물은 순전한 예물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 중심과 우리 자신 자체를 올려드릴 때 그것이 거룩한 산 제물로서 주님께 아름다운 향기가 되고 주님께서 기뻐 받으실 만한 그런 삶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우리가 지금 하나님께 무엇을 올려드리고 있고 그것이 하나님께 받으실 만한 예물인가, 이것을 잘 생각해 볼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셨던 말씀들 놓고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 자유롭게 돌아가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시며 통성으로 기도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은혜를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보다 우리를 앞세우지 않길 원합니다. 내 생각과 내 판단과 내 경험을 하나님의 뜻보다 먼저 앞세우지 아니하는 그런 자들이 될 수 있기 원합니다. 믿고 순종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우리가 주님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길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주님께서 어떤 모습으로 어느 시간에 어디에 오시든지 우리가 거룩한 신부로서 주님 오심을 두 팔 벌려 맞이하며 기뻐하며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될 수 있기 원합니다. 우리의 생활의 염려와 우리가 잡고 있던 이 세상의 것들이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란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게 하시고, 아버지 주님 오실 때 그 모든 것들을 기쁨으로 내려놓고 주님을 두 팔 벌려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주님, 우리가 주님께 합당한 예물을 올려드리는 그런 자들이 될 수 있게 원합니다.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올려드림으로 주님의 사역을 예표했던 것 같이 아버지, 우리도 우리가 주님 뜻과 주님의 행하실 것들, 주님의 하나님 나라의 사역에 우리 자신을 올려드릴 수 있는 거룩한 산 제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주님의 거룩한 성전으로서 아버지 올려드릴 수 있기 원합니다. 하나님 받으실 만한 그런 것들을 올려드릴 수 있기 원합니다. 주여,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목적과 우리의 나된 모습들을 다 제하여 주시고 우리의 더러운 것들을 씻어내 주시고 주님 받으실 만하게, 주님 기뻐하실 만하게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기쁘게 받으시고 주님의 역사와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